이 세상의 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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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팽.
안녕하세요, 설운도입니다. 아, 우리 진동민 강사님 벌써 출강, 출강 삼십 주년이 되셨네. 야, 축하드립니다. 예, 이번에 콘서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마 많은 우리 또 분들이 오셔서 축하해 주리라고 믿습니다만 저도 오늘 가요무대 방송 중에 예, 이렇게 또 영상으로나마 축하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 우리 가요 많이 보급해 주시고 특히 제, 제 신곡나마 많이 해주세요. 안 해주면 제가 두고 볼 거예요. 사랑해요.
아, 사랑합니다. 노래강사 진동민 씨.
음, 몇 주년이라 그랬죠?
삼십 주년.
네.
노래강사 진동민 씨.
동민 씨의 출간 삼십 주년
출강 삼십 주년 기념 콘서트를 열어요. 예.
아, 기념 콘서트.
기념 콘서트구나.
언니, 언니, 언니. 언니 나이하고 똑같네.
다시 할게요. <laughs> 아, 그래요?
야, Hi.
네, 네.
아, 그거 들고 계신 건 뭐예요?
아, 친한 홍삼입니다.
아니, 건강하라고.
네, 이거 먹고.
제가 먹고 건강하라고 저 현숙 씨가 좀.
네, 우리 언니 건강하시라고.
건강해야 노래도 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노래강사 진동민 씨 삼십 주년 진심으로 네, 축하합니다.
네. 출강 콘서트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언니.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 배일호입니다. 어, 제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우리 동생이라고도 얘기도 하죠. 진동민 아우가 어, 삼십 주년 기념 에, 콘서트를 한다고 합니다. 어, 동네방네 소문을 좀 내야 되는데 워낙이나 사랑이 얌전해가지고 소문을 낼 줄 모릅니다만은 여러분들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소문 내주셔가지고 그 행사가 그냥 거창하게 화려하게 폭발적으로 여러분의 사랑받는 콘서트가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진동민 파이팅!
반갑습니다. 강진입니다. 정말 우리 진동민 강사님 출강 삼십 주년을 맞아서 어, 성황리 아주 콘서트를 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가셔서 즐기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진동민 하면 우리 가수들도 굉장히 높이 쳐주는 노래 강사입니다. 진동민 콘서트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가수 박군입니다. 네, 진동민 노래 강사님의 어, 삼십 주년 어, 콘서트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진동민 노래 강사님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더불어서 박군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어, 원로가수 윤한기입니다. 아, 이번에 우리 그 후배 되는 진동민 우리 후배가 삼십 주년 기념 콘서트를 한다고 해서 아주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그리고, 어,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롯다람쥐 강혜연입니다. 우리 노래 강사 선생님 진동민 선생님 선, 아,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노래 강사 진동민 선생님 노래 출강 삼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 저 아시죠? 저 트롯다람쥐 강혜연인데 제 노래도 많이 많이 좀 수확 좀 해주시고요. 다음에 기회 되면 저도 불러주세요. 꼭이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서주호입니다. 아, 우리 진동민 노래 강사님 어, 삼십 주년 기념 콘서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 서주호가 열심히 응원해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노래하는 작곡가 김정우입니다. 최고 친구 천년지기 최고 친구는 설명하고 요즘 열심히 부르고 다니, 다니고 있습니다. 자, 진동민 노래 강사님 삼십 주년 출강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들은 노래를 사랑하고 노래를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자, 진동민 강사님과 함께 아름답고 행복한 노래를 부르면서 인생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세요. Thank you.